이번 영상에서는 표준편차와 표준오차를 어떻게 계산하는지부터 시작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이르기까지 완벽하게 알아볼 거야. 먼저 표준편차는 고등학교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익숙할 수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 일단 편차라는 것은 각 데이터의 값에서 평균을 뺀 값으로 여기서 A, B, C 학급의 수학 성적이 존재한다고 해봐. 평균은 전부 동일하게 70점이고 평균보다 데이터의 값이 크면 양수가 될 것이고 데이터의 값이 평균보다 작으면 음수가 될 거야. 그런데 이렇게 평균에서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에 대한 척도를 표준편차에서 잡아낼 수 있어. 그런데 표준편차니까 편차의 표준인 느낌이잖아. 그래서 이걸 어떤 하나에 대표하는 값으로 만들려다 보니 가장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편차들의 평균을 구해서 뭔가 평균적인 어떤 값을 구하면 좋겠지. 하지만 편차 자체의 평균을 구하면 편차의 특성상 무조건 0이 나와. 해보면 알 거야. 그래서 이렇게 단순하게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마이너스 부분의 영향을 없애기 위해서 제곱을 하든 절대값을 취하든 뭔가를 편차에 취해야 하는데 그 중에 제곱을 취하는 방법을 통해서 표준 편차를 얻을 수 있어. 그래서 여기 보이듯이 각각의 편차의 제곱을 하고 총 데이터의 개수로 나누어 주게 되면 뭔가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의 제곱에 대한 평균이 되었지. 그것을 우리는 분산이라고 불러. 이걸 다시 루트를 취해서 본래 차원으로 돌리는 느낌으로 돌려주면 표준 편차가 되는 거야. 여기서 보면 평균으로부터 전반적으로 데이터들이 떨어진 길이만큼 표준 편차가 계산된 게 보이지. 여튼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영역일 거야. 지금부터 조금 더 집중해봐. 표준 편차는 모집단 버전과 샘플 버전이 따로 있어. 지금까지 우리가 다룬 방법은 따지고 보면 모집단에 대한 표준 편차, 즉 모표준 편차를 구하는 방법인 거지. 모집단의 데이터가 n개 있을 때 각각의 편차의 제곱을 더하고 여기에 n으로 나누어서 평균을 구한 뒤 루트를 씌워서 표준 편차를 구하는 거지. 그리고 이것을 그리스 문자 시그마라고 불러. 근데 우측 상단에 보이는 영상에서 우리는 샘플링과 리샘플링의 개념에 대해서 다루었잖아. 샘플링은 간단히 말해서 모집단에서 몇몇을 추출한 데이터인데 이렇게 세 개의 샘플 데이터 집합을 뽑았다고 가정해봐. 이때 각각의 샘플 데이터에서 표준 편차를 구하려면 우선 편차를 다 더하는 과정까지는 동일해. 하지만 여기서 n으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n-1로 나누어서 샘플에 대한 분산을 계산하고 이것을 다시 루트 씌워서 샘플에 대한 표준 편차를 구하게 돼. 이걸 표본 표준 편차 또는 샘플 표준 편차라고 부르고 영어로는 S라고 불러. 표본 분산을 구할 때 왜 n이 아닌 n-1로 나누는지는 추정치의 편향을 피하기 위함인데 이 부분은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다룰 거야. 여기서 모집단이 아닌 샘플에서는 분산이든 표준 편차를 구하든 n이 아닌 n-1로 나누어줘야 한다는 차이가 있다는 것만 기억하자고. 여튼 이렇게 구하는 게 샘플에 대한 표준 편차 구하는 방식이야. 자, 그럼 표준 편차는 어느 정도 감을 잡겠지. 이제 표준 오차로 가보자고. 앞서 샘플링한 샘플 데이터 집합이 3개가 있었지. 이 데이터 집합의 각각에 대해서 평균을 구해봐. 그러면 이렇게 초록색 라인의 값이 되겠지. 이 값들을 또 모아서 이것들 안에서 표준 편차를 또 구해봐. 그럼 그게 표준 오차가 되는 거야. 근데 이건 이론적으로 모집단에 대한 표준 편차에서 루트 n을 나누어주면 구할 수 있어. 이 부분에 대한 유도 과정은 여기선 생략할게.
여튼 이런 이론적인 값이 아니라면 샘플링을 여러 번 해서 구하는 수밖에 없겠지. 어쨌든 그럼 이 표준오차라는 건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알아보자고. 일단 우리 모집단의 표준편차는 모른다고 봐야 해. 모집단 전체를 분석하는 전수조사는 거의 하지 않으니 무조건 우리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건 샘플 데이터 집합 한 개밖에 없을 거야. 그럼 그 데이터 집합에서 샘플 표준 편차를 구해서 이걸 모표준 편차로 대체하는 거야. 즉, 모표준 편차를 구할 수 없으니 샘플 표준 편차를 추정치로 쓰겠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의 데이터 집합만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표준 오차를 추정할 수 있는 거지. 그게 아니라면 이전에 샘플링과 리샘플링의 차이에서 배웠듯이 리샘플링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표준 오차를 계산할 수도 있어. 우리가 가진 샘플 데이터 집합이 이거라고 해봐. 이때 이걸 반복을 허용해서 다시 한번 샘플 데이터를 만드는 거야. 이걸 리샘플링이라고 불러. 이러한 resample 데이터를 여러 개 만든 후에 이들의 평균을 계산하고 이것들을 바탕으로 표준 편차를 구하게 되면 표준 오차의 추정치가 될 수 있는 거지. 자, 그럼 표준 편차와 표준 오차 사이에 어떤 차이가 존재하는지 어떻게 구해야 하는지를 알겠지. 이제 좀 더 가보자. 이걸 선형 모델에 확장시켜서 생각해봐. 앞에서는 표준 오차를 평균에 대해서 구했는데 사실 표준 오차는 평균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샘플을 통해서 계산되는 통계량에 모두 적용 가능해. 그래서 선형 모델에서 기울기 A에 한번 적용해보자고. 우리가 추정해야 하는 기울기라는 파라미터가 A라고 해봐. 이때 만약 우리가 가진 모집단의 데이터가 다음과 같이 있다고 해봐. 이 중에서 몇몇을 추출한 샘플 데이터 집합이 이렇게 하나 만들어지겠지. 그럼 이를 바탕으로 가장 적합한 선을 찾으면 이런 기울기가 나오지. 이걸 1이라고 할게. 그리고 다시 샘플링을 통해서 추출된 다른 샘플 데이터에서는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바뀌겠지. 이런 식으로 다른 기울기가 샘플 데이터마다 나오겠지. 그럼 이들의 기울기들을 가지고 표준 편차를 구해. 그럼 그게 기울기에 대한 표준 오차가 되는 거야. 근데 앞서 말했듯이 우리는 샘플 데이터 집합이 하나밖에 없다고 했잖아, 보통. 그래서 실제로는 하나의 샘플 데이터 집합에서 구한 기울기 값이 1이라고 한다면 실제 선형 모델 분석 결과에서 해당 파라미터에 대한 표준 오차가 항상 옆에 있을 거야. 기울기에 대한 SE가 있을 것이고 절편 역시 파라미터이므로 이것에 대해서도 SE가 따로 있을 거야. SE는 Standard Error 약자로 표준 오차인 거지. 그래서 기울기에 대한 표준 오차가 크다는 건 우리가 추정한 기울기의 오차가 크다는 걸 의미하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기울기의 변동성이 크다는 거지. 표준 오차가 작다는 건 이런 식으로 기울기 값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온다는 것을 의미해. 그만큼 해당 데이터는 경향성을 잘 표현하도록 모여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여전히 애매한 부분이 있으면 구독 후 댓글 달아놓으면 가능한 최대한 답해볼게.